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오, 좋다. 김민철 선수가 이 패 이 회 일 승 지금 따냈거든요.
네. 이 이노코분에서 테란과 저그가 붙었을 때 에이에스엘에서 일 승이 테란이 있죠.
네.
유영진 선수가 한번 센터 쪽 멀티를 먹어가면서 상대방의 가디언 히드라 조합을 bionic 병력과 더불어서 레이스로 잡아내면서 경기를 또 끝냈던 바가 있습니다.
음. 네. 네.
이거 저그 creep 확인해주면서 작업을 할 듯한 움직임이죠. 정찰 시기 자체가 엄청 빠릅니다.
엄청 빨라요.
creep
네.
음.
확인했고요.
네.
Creep 확인. 그리고 옆으로 붙어서 자리를 찾고 있습니다.
네.
예. 원래 저그 상대로는 이렇게 빠른 정찰을 했을 때 충분히 해볼 만한 아, 뭔가 좀 공격적인 빌드를 꺼낼 수가 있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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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데
보고.
그렇죠.
그것도 구석에
어, 여기다가
네.
<laughs> 아, 오늘 컨셉 자체가 팔 barrack 시작이 꽤 많습니다.
네.
와.
와, 박상현대 일 년 만에 본방사수.
와! 현대미남님이 사팔육 개 사랑해!
와, 박상 현대미나님 너무 감사드려요.
네.
와.
야, 현대미나님 천사계 사팔육이기 때문에 오늘은 이길 수가 없는데요.
네, 아까 전에 진짜 첫, 어, 사계에다가 네. 오늘은 이 현대미나님, 예, 제 방송국 쪽지에다가 주소 남겨주시면 제가 질레트 이 티셔츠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와, 저 선정, 예, 너무 감사드려요.
네.
오, 팔십팔.
어, 네.
팔십팔이에요.
예,
올림, 올,
어?
비비에스.
올림픽 메타인데요.
네, 와.
예.
네, 모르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네.
예, 팔십팔 년도에 태어나시지 않으셨거나 아니면 유아기를 보내셨던 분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자,
음.
예,
팔십팔입니다.
네.
그러면서 지금 spawning pool이 굉장히 빨랐거든요. 한
네.
네.
오버풀 정도나 그, 어, 좀 비슷한 시기에 예, 건설을 했던 것 같은데.
음. <laughs> 이승 원비디.
원피디님, 예, 인정합니다.
형 졌어. 네.
예.
와, barrack barrack.
자, 그래도 후원 감사드리고요.
네. 와.
비비에스는 진짜 잘 안 나오는데,
오! 예, 풀업계
삼삼삼삼 개 원아이드님.
어이구, 원아이드 감사합니다.
감사드려요. 예, 통큰 팬가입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예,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맛있는 거 많이 먹겠습니다.
자,
회식하겠습니다.
자, 이거 살짝 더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
오버,
네.
지금 대각선으로 가고 있긴 한데.
Overlord, Over, 네, Overlord
음.
예.
동선이 두 번째 지금 지은 barracks 끝자락에 살짝 보였,
음.
아!
네.
살짝 보였어요.
불이 켜진다.
오.
자, 그런데 위쪽도 슬쩍
자, 슬쩍
네.
<laughs>
보였어요.
그렇죠?
예.
더블 barrack이네.
네.
네, 더블 barrack 일단은 걸렸고 테크 지향으로 우선 확장 지향 사이드 멀티를 먼저 하느냐 아니면은 본진 테크를 먼저 확보를 하느냐의 예, 갈림길에서 본진 테크를 먼저 올렸고,
네. 와. 네. 오. 네.
자, 어?
중계진 화이팅! 질레트 화이팅! 오늘도 회식 화이팅!
네.
자, 이거 외부로 들어와서 못 나오게 하면 돼요.
네.
네.
마린 못 나오게.
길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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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막. 아.
자, 그런데 통과를 했고, 자, 저글링은 아직 더 있어요.
들어가?
머리 둘, 머리 둘.
아!
네.
근데 이 저글링들이 하나하나씩 붙으면 나가야죠.
어? 네.
나가면 못 들어와요.
네.
네.
작은 구멍, 구멍, 구멍,
오.
자, 하나 하나 미끼, 하나 미끼.
구멍, 구멍. 예.
네.
아, 근데 드론으로 아예 못 오게 해야 되는데요.
네.
네, two barrack이기 때문에 마린 추가가 평소보다 빠른데 어쨌든 체력은 많이 깎여 있고 드론과 저글링, 그러니까 사이드 멀티를 먼저 먹은 게 아니라 본진에서
음.
예.
어, 테크 지향적이었기 때문에
네.
홀드만 하면 못 나와요. 홀드만
네,
와, 진짜.
하면.
야, 여기서 지금 어, 기가 막혀.
근데 왜 저 구멍, 구멍, 구멍.
왼쪽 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예. 구멍의 유혹. 지금 구멍 일부러 만들어줬다가
예. 오.
물샐 틈 없이
예.
우와, 경기.
예.
물샐 틈 없이 막아야 됩니다.
아, 어디 와? 들어오지 마세요.
예, 엄청 가난한 상태에 팔십팔 barrack이었어요.
예. 예.
아, 못
우와.
아,
들어가요.
아, 시제
지제.
와.
비무장 지대에서 졌어요.
와.
와, 진짜 이렇게 되나요? 지금 이거 진짜.
예, 뭐 이런 게임이 다 있나 싶을 정도였었는데, 예, 자꾸 그 테란은 올인을 해야 되잖아요.
와, 역대급이네요. 네.
뭔가 틈이 자꾸 보이, 보여요. 그럼 가고 싶잖아요.
네.
가잖아요. 그럼 거기를 딱 메워버린 상태에서 저글링이 막 때려버립니다.
그렇죠. 어.
예.
네, 여러분 진짜 질레트 스타 더블 끝장전은요. 뭘 생각하든 그 이상이 나옵니다.
예.
오늘 선수들이 진짜 이거 짜내기 위해서 어떻게든 따내기 위해서 모든 걸 쏟아붓고 있잖아요, 지금요.
뭐 전략 전략적인 경기에 어, 어떤 파티가 계속되고 있는 듯한 모습인데 그 전략의 성공률 자체가 높지가 않습니다.
네. 음. 네.
테란 라인 쪽에서.
네.
네.